맞아요. 그래서 그런지 그 실버의 인연이.
종합선거 많이
활동을
특별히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저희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아주 이장님부터 하셔가지고 장관도 하시고 <laughs> 입지적인 그런 경력을 가지고 계셔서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.
아, 예. 제가 현장이고 이렇게 풀뿌리 현장에서 주로 활동을 했는데 오히려 국민들은 인지도가 낮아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고요. 오히려 정치권이나 언론계 쪽에서는 좀 많이 관심을 주시고 인기가 좀 최근에 뭐 지지율이 우리 민주통합당 후보 다섯 사람 중에 한 제가 삼 등, 이 등 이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만 아마 그 도지사하고 활동을 해서 그런지 아직 잘 모르시고요. 좀 활동폭을 넓히면 인지도가 높아지면 지지율이 좀 따라올 것 같습니다. 보는 것이고. 어, 지난달 사 일이 총선 때 저희들 국민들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이제 일당 될 거라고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저희들이 좀 자만하고 또 공천도 뭐 좀 잘못하고 이래서 저희들이 이 당이 됐습니다. 이 당이 되고 지금도 며칠 전에도 케이비에스하고 미디어 리서치 여론조사를 보니까 좀 정, 야당이 집권을 했으면 좋겠다가 한 사십오 퍼센트, 지금 새누리가 집권했으면 좋겠다가 한 삼십팔 퍼센트, 그 정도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 있는데
네. 네. 네, 우리 구체적으로 아주 <laughs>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저희 그 학교 다니, 학교 교수하면서 시험 보면 제일 점수 높이 준 사람하고 제일 낮게 준 사람 빼고 가운데 토막을 놓고 평균을 내거든요. 이 한국 정치도 뭐 그럴 필요가 있는가 싶은데.
어느 쪽이 승리하든 뭐 저희 진영이 승리하면 좀 그 개혁적 보수라 할까요? 중도 보수를 많이 끌어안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야, 중도 보수.
오십 점 오 퍼센트 당선이 돼도 사십구 점 오가 계속 반대라고 태클을 걸면 뭐 양극화 문제나 남북 문제 이런 거 풀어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김두관 선생님 하면 그 아침 프로에 몇 번 나간 적이 있습니다.
예.
지금은 안 하시죠? 몇 년 전에 공부한
했어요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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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히 열정이 많으시니까 그 열정으로 뭘 녹여내시기도 하고 그러신 것 같아요. 음, 전라북도권은 하여튼 제일 가난한 도입니다. 저도 도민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보면 하여튼 저 새만금 때문에 족쇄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미래의 비전도 되기도 하는데 저것은 정부에서 해야 될 일 같아요. 그러니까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전라북도에서 서들어가지고 하자 하자 하고 큰 것 부탁하니까 작은 것 부탁 못하고 그래서 도가 더 가난해지는가 어떻습니까?
아주 그 일리 있는 지적입니다.
교화로서 봉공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화합하고 인화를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늘 쓰고 있는 이야기예요.
예, 좋습니다.